여기는 지금 아신역이고 저는 지금 혼자 비행하러 갑니다. 너무 떨려요. 진짜 오늘 진짜 난데요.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. 지금은 별로 무섭다는 생각 안 드는데 막상 그 자리에 서고 이제 장착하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.
마음에 들어요?
네, 마음에 들어요.
오.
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. 아신역에서 차 타고 올라와가지고 영상도 보고 옷도 갈아입었는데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. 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네. 아, 그럼 오늘 혼자 비행할 수 있는 거예요?
아니요.
왜요?
저번에 훈련한 걸 생각해보세요.
저번에 제가 많이 힘들었죠.
네, 그렇죠. 캐노피를 띄우는 걸 많이 힘들어하셔서 대신 오늘은 tandem 비행을 하게 됐어요.
tandem 비행이 뭐예요?
파일럿 한 분과 같이 체험을 하는 2인승 패러글라이딩인데요. 저희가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고 격렬한 비행을 할 수 있고요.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tandem 비행입니다.
뭐 이번 말고 다음에 또 탈 수 있지 않을까요? 저 혼자? 이번을 계기로 삼아서. 네, 좀 안타깝네요.
몇 년 동안 하셨어요?
28년 동안 했는데요.
저는 3년 차.
<laughs> 태어나기 전부터 나는 새가 돼 있었어 이미. <laughs>
무섭다. 아, 네.
진짜 멋있다. 안녕하세요.
어때요? 좋아요.
완전 재밌어요.
완전 재밌지?
네.
자, 둘이 저녁내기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 우리?
가위바위보요?
자, 가위바위보. 이겼다! 밥 사야 돼 오늘. 소감 한마디.
소감이요? 완전 재밌었는데 신나요.
놀이기구보다 훨씬 재밌어. 아쉽다. 아, 완전 짱! 아, 진짜 재밌어요. <laughs> 최고예요.
안 무서워요?
아, 하나도 안 무서워요, 진짜. 진짜.
엄청 비명 지르던데?
진짜 다 들렸어? 아. 롤러코스터처럼 약간 기사님이 아주 재밌게 태워주신다고 해가지고. 저 저기서 날아왔어요. 저기 저 나무 하나 있는데 저기서 날아왔어요. 짱! 다들 한 번씩 타보세요, 진짜. 이거 인생에서 죽기 전에 한번 타봐야 할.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하늘지기 동아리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볼 수 있을까. 머리가 매우 무거워요. 여유로워요. <laughs> 진짜 부담스러워.
야, 너 이거 왜 녹화하냐? 너무 찍고 싶어. 야, 우리 메모리 부족해. <laughs> 어쩌라고, 네가 빨간색 좋아하는데.